안녕하십니까, 파워스탁입니다. 자, 현대로템입니다. 자, 바닥에서 십칠만 삼천오백 원에서 여전히 자리를 잘 잡고 있는 그런 포지션입니다. 자, 우크라이나 소식 하나 말씀드리면, 예, 이제 푸틴도 우크라이나 철군해야 종전한다, 예, 뭐 이렇게 얘기가 나왔어요. 영토 할양에 대해서는 강경한 입장이다. 예, 우크라이나로서는 좀 억울할 수밖에 없죠. 근데 지금 보면, 예, 전쟁을 빨리 좀 종식시키려고 유럽도 그렇고, 예, 미국이 특히나 예, 달려들고 나섰습니다. 뭐 이런 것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서 이제 방산이 내려간다, 이런 얘기도 좀 나오고 있었죠. 근데 꼭 그렇진 않다고 제가 강조를 했습니다. 음, 폴란드가 케이투 전차를 많이 사게 된 배경은 역시나, 예, 지금의, 예, 지금 러시아가 쳐들어올 것이다, 그게 아니죠. 예, 그렇게 방어 체제를 구축함으로써, 예, 군비를 구축함으로써 예방을 하자는 그런 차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 뭐 존, 종식이 되면 한 번 더, 예, 다운할 수는 있어요, 주가는. 하지만, 예, 그렇게 오래 가지는 않을 것이다, 조정이. 그렇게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자, 현대로템 지금 뭐 수급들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 바닥에서는 그래도 또 수급들이 좀 들어온다는 거. 어제는 또 외국인 기관 스위칭을 한번 했죠. 최근에, 예, 이제 십구만 원에서 밀려 내려오면서부터는 외국인들이, 예, 주워 담고 있어요, 그야말로. 예. 근데 어제는 뭐 살짝 매도하니까 또 기관이 담는 이런, 예, 형, 형국들. 예, 결국은, 예, 메이저 세력들이 관리를 해준다, 이런 뜻으로 좀 직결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자, 어쨌든, 어, 일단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는 조만간에, 예, 큰 이변이 없지 않는 한 조만, 아주 빠른 시간 내에 어쩌면, 예, 십이월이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예, 십이월에 휴전이라도 하지 않을까, 종전까지는 몰라도 휴전이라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이 됩니다. 예. 자, 이제 현대로템은 그 휴전, 예, 이제 이슈들은 멀리하고 이제 새롭게 도약하기 위한 상승 모멘텀을 찾아가는 게 맞다, 이렇게 봐야죠. 자, 현대로템 제가 사만 원부터 엄청나게 추천을 해서, 예, 많은 수익 좀 드린 바가 있죠. 자, 그래서, 예, 제가, 예, 텔레그램방 무료방에서 여러분들 많은 매매, 예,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좋은 종목만 암, 얼, 암선에서, 자, 단타 수익 위주로, 예, 엄선한 종목들 제가 드리고 있어요. 예, 자, 매수 매도 시그널에서 매도까지 다 챙겨드리니까 걱정 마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료방입니다. 유료 가입 전환 이런 거 없으니까 걱정 마시고 무료방, 예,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번호로 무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예. 자, 이제 뭐 이런 얘기들 나오죠. 예, 이제 제조업 르네상스, 이래서 방산이 굉장히 지금 잔, 수주 잔고가 많아요. 예, 뭐 전부 다 해서 백조다 뭐 이렇게 좀 나오죠. 예, 일감이 끊이지 않는다는 거. 예, 뭐 현대로템도 이제 당연히 십조 정도, 예, 돼 있는데, 자, 이 폴란드 계약이 나오듯이 이제 우크라이나하고 연관이 되죠. 예, 그렇죠? 예, 폴란드가 왜 무장을 이렇게 강력하게 하는가? 폴란드는 우리나라 다 샀어요. 우리나라 무기들을. 예, 자, 천무, 예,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천무 케이 나인, 그리고 예, 케이 투 전차는 뭐 엄청 많이 샀죠. 백팔십 대 이 차분까지 샀고, 그리고 에프에이 오십, 예, 경공격기 한국항공우주에 다 샀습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것들, 예, 중요, 예, 방산, 예, 무기들 전부 다 샀어요. 예, 그래서 일단은 요게 핵심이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목격한 유럽은 군 현대화. 예, 뭐 낡은 전차와 낡은 야포르는 승부가 안 된다, 이런 것들이죠. 자, 러시아도 보시면 뭐 러시아는 옛날에 뭐 이 차 대전 때도 뭐 그렇고 미국과 뭐 양국, 예, 양대 국가로 알려져 있지만 지금 보세요. 예, 이빨 빠진 호랑이 됐죠. 우크라이나 뭐 처음에 이제 러시아가 전쟁할 때 그랬거든요. 일주일 혹은 열흘이면 우크라이나 점령할 것이다. 사 년을 했어요, 결국은. 사 년을. 예. 그만큼 러시아는 뭐 명분도 없는, 예, 전쟁이라, 예, 그 병사들의 사기도 없었지만 장비에 되게 미숙함에 되게 많이 나왔죠. 예. 옛날 장비고, 그리고 또 드론에도 취약하고, 예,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폴란드가 이걸 봤죠. 예, 현대화가 굉장히 중요하구나. 예. 뭐 숫자만 가지고 싸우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그죠? 예. 현대화가, 예, 최고다. 그래서 좋은 장비들을 써서, 예, 예, 구축해 놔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자, 이제, 예, 점점 이제 유럽, 동유럽을 떠나서 중동, 동남아, 남미 이쪽인데, 이게 전부 다 결국은 케이 투 전차예요. 케이 투 전차가 앞장서서, 예, 끌고 가는 겁니다. 예, 페루 얘기 나오잖아요. 그죠? 예, 루마니아도 있지만, 그리고 이라크 얘기 나오고, 예, 이제 중동과 남미로 옮겨간다. 예, 동남아 쪽도 굉장히 지금, 예, 많이 컨택을 하고 있죠. 자, 어쨌든, 예, 이런 걸 좀 주목하셔야 되고, 그리고 코레일 쪽, 예, 또 전동차 사업, 자, 레일 솔루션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현대로템. 예. 자, K, 어, 저기 코레일의, 예, 백오십육 칸 사업을 현대로템이 수주할 것으로 지금 기대가 돼요. 예. 자, 뭐 입찰 낸 것도 뭐 일단 차이가 있고, 예, 그래서 현대로템이 또 육 년 만이에요. 예, 대규모 전동, 일반 전동차 공급, 예, 요거 일반 기차죠. 예. 자, 요것도 <clears throat> 큰 또 획이 있고요. 그리고 우즈베키스탄의 또 고속열차 공급 본격화돼 있다. 이런 이제 소식도 나왔어요. 예. 자, 이제 철도 소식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죠. 현대로템의 철도가, 예, 상반기에만 약 삼 조의, 예, 어떤 영업 이제 수주를 따왔습니다. 삼조 천억 원이더라고요, 정확히. 예, 그만큼 이제, 어, 작년에 적자 전환했던, 예, 이제 전동차 사업, 그러니까 레일 솔루션이 올해 이제 흑자가 됐어요. 그리고 내년에는 잘하면 꽤 짭짤한, 예, 짭짤하다고 표현하면 좀 그런가요? 뭐 어쨌든 맞는 얘기예요. 그런 흑자를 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습니다.
자, 이제 두 가지 길입니다. 이제 두 가지 길. 어, 이제 전쟁이 끝난다는 그런, 예, 안도감 이런 걸로, 그리고 많이 올랐잖아요. 예, 좀 더 조정이 나올 것이냐, 아니면 이제, 어, 방산은 더 오히려, 예, 추가될 것이다. 예, 그리고 수주 잔고가 굉장히 많다. 그리고 레일 솔루션까지 힘을 낸다. 내년에 매출 영업이익은 무조건 늘어나거든요. 현대로템이. 예. 자, 이런 걸 볼 때는 어, 주가가 좀 더 올라가도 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이 됩니다. 예. 자, 두 가지예요. 예. 조정 나와봤자 얼마다? 예. 십사만 오천 원. 예. 많이 나와야 삼백일선이고 거기서 다시 터닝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제 현대로템은 옛날에 그냥, 예, 철도 관련주로 엮이던 그런 보통의 종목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현대차 그룹 내에서도 큰 캐시카우의 하나인, 예, 효자 종목이다. 효자 계열사다, 이렇게 봐야죠. 예. 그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예. 자, 일단은 십칠만 삼천오백 원, 예, 적, 특히나 이제 약간 지지는 성공하는 분위기죠. 예, 골로 가는 듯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 요거 돌파할 때 이십만 원을 돌파해야 돼요. 이십만 원을 돌파해야 다시 신고가 가는 게 확실해진다. 이십만 원만 돌파하면 가능성이 점점 높아진다. 예, 신고가 돌파하면 이십팔만 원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목표가를 맞추는 것보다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대응의 영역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외국 시장에 비해서 상당히 약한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매매하기 상당히 만만치 않죠. 예. 자, 가는 종목만 가는 종목 장세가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종목 선정이 중요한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자, 첫 번째 단타 스윙 종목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께 수급에 맞게 그리고 정확하고 안전한 종목들 추천하면서 여러분들 수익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 선정, 재료 수급, 거래량 다 파악합니다. 그냥 막 던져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예, 요새 시장이 많이 답답하고 지루함을 느끼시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좀 살아있는, 살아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죠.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 수익성과 그리고 자신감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타점 손절 라인까지 완벽하게 매수하실 수 있게, 예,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상승 재료까지도 함께, 예, 빠른 뉴스들, 그리고 예, 숨겨진 뉴스들 있죠. 이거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재료가 선공개가 저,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 또 사는 이유와 그리고 저가에 매집할 수 있게끔, 예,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또 보유 종목 리뷰해드리고요. 대응 전략을 계속 실시간으로, 예, 대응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어려운 시절에, 예, 굉장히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방이라고 자신 있게 예, 권해드리고 있어요. 자, 무료방 입장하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예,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공일공 칠칠칠공 일육구삼으로 그냥 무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울러 혹시나 힘드신 종목 있으면 그냥 뭐 종목명 적으셔도 됩니다. 뭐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답장 드려서 예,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